도전! 성공하자. 성공하고 싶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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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오!
<laughs> 뭐해 혼자?
아하이. 오랜만입니다.
어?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얼마 만이죠?
우리? 한 달 됐어? 삼 주 됐나?
아, 맞네, 맞네.
우리가 여름에 한 달을 넘길 리가 없어.
아, <laughs> 맞아, 맞아.
어. 제 서핑 친구입니다. 실은 아니 웨이크 서핑을 소유가 처음 소개를 해줘서. 아우! 아우!
저희가 일단 웨이크 서핑도 웨이크 서핑인데 이제 딱 파도 이제 올라올 시즌이 됐잖아요. 그래서 바다 서핑을 가볼까 하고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여기에 one day class를 같이 하는 거죠.
음.
이렇게 막 프리다이빙 자격증 따는 것도 같이 하는 그런 게 있고, 도자기 만드는 거, 요가.
우와. 되게 많네, 카테고리가.
네.
<laughs> 이거 되게 웃기다.
뭐?
썸남 썸녀와 톡하기 어려운 분들 위한 아바타 톡. 오천 원. <laughs>
어, 나도 할래! 나도 할래. 그래, 내가 대신 설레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나 이거 어플 살래. 이거 어플 유료야?
유료 아니에요.
무료야?
까는 거는 무료예요. 까는 거는 무료.
대박 사건. 거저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이제 어쨌든 이걸 하면 저희가 돈을 내긴 하니까. 클래스를 드리면, 에, 에.
아, 그러네 그래. 재밌겠다.
그죠?
음.
생각보다 이런 게 많죠. 근데 저는 어쨌든 저희가 그래도 바다 서핑을 아예 못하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약간 우리가 클래스를 주최해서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해가지고.
아, 그래. 우리가 클래스 만들어서 같이 배우러 가자고 하면 되잖아.
네. 네.
음. 오, 신기해.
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당신 재능을 마음껏 펼치세요.
오, 오,
수입은 프립이 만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클래스를 만들면 우리가 돈을 받는 거죠.
이거 완전 좋다.
그래서 호스트를 시작해봅시다.
그냥 만들어져 있는 것도 참여 한번 해보자.
오케이. 패들보드도 하고 바다에서 있는 쓰레기를 재활용해서 만드는 거예요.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수강비는 엠빵이다.
네, 정확하게.
보라, 보라. 오빠 동생 그런 거 없어.
아, 그럼요.
실은 네가 더 잘 벌어.
아, 뭔 소리예요.
만 원만 더 내.
콜.
와, 좋다. 아, 바다 냄새.
너무 막 감상에 심취해 있는 거 아니에요, 오빠?
너무 멋있지? 널 위해 준비했어.
아.
Wait for you! 그러면은 패들보드를 먼저 할까?
어, 전 좋아요. 근데 저 패들보드 한 번도 안 타봤어요, 패들보드는.
아, 나, 나 두 번인가 타봤는데 그, 은근히 어려워.
어려워요? 아, 진짜?
어, 은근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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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클래스 신청하고 왔습니다.
네, 오늘 예약하신 유세윤 씨, 소유 씨 맞으시죠?
네네.
네네.
제가 이제 오늘 클래스를 맡은 호스트 이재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준비를 하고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복, 한복.
화랭 화랭!
양양에 호수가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호수 재밌겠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이제 나가볼게요. 무릎 꿇으신 다음에 한번 엎드릴게요. 네. 그렇죠.
발 저렇게 하고 해도 돼요, 쌤?
어, 예, 괜찮습니다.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맞?
<laughs> 오빠 그렇게 해도 된대요.
앞으로 잘, 앞으로 잘만 가면 돼요.
어, 이거 상관없어. 균형만 잡히면 되니까.
예, 왼쪽 부표로 갈게요. 소유 씨, 잠시만, 잠시만 저기 나가볼게요. 다시 밖으로.
밖으로요?
어, 소유 씨만.
저요?
네.
저 어디가? 잘못됐나?
왜요, 왜요? 어, 진짜? 어, 진짜? 정말? Oh my God.
왜 안 와?
옷 이거 슈트 말고 딴 거 없으시죠?
어떤가요?
이거 슈트 입은 거 딴 건 없죠?
네. 네.
슈트 하나 아까 갖고 온 거 어, 꺼내와.
왜요, 왜요?
키가 어떻게 되시죠?
백육십팔이요. 왜요?
스몰, 스몰 사이즈 갖고 와도 될 것 같아.
왜요, 왜요?
아, 슈트 뒤에가 좀 찢어져 있어요.
어, 진짜? 어, 진짜? 정말? Oh my God. 그 정도로 찢어졌어? 왜 아무도 몰랐지? <gasps> 오! 언제부터 그랬어? 오빠 얘기 들었어요? 저 수트가 터졌어요. 저 수트가 터졌어요.
진짜? 진짜야? 아씨, 못 봤어. 아씨, 못 봤어. 아, 아씨.
그냥 자막에 쓰세요. 수트가 터졌다고. 저 수트가 터졌어요.
자, 앞으로 저어서 한번 나가볼게요. 천천히 나오세요. 그렇죠. 숙였다가 일어나고. 그렇지. 상체를 숙였다가 펴주고. 한 번 더. 좋아요.
어, 하체 운동되고 좋은데?
어, 이거 완전 스쿼트도 되고 등 운동도 되고.
자, 근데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빠르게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내가 보드를 한 발 뒤로 이동을 해준 상태에서 뒷발에 체중을 실어주면서
와우! 와우!
이렇게 해서 바로 제자리에서 돌 수가 있어요.
아니, 좀 무서운데?
빠르게 표를 뒤에. 자, 뒤에 더 크게 누르고. 자, 이게 V턴, 피보턴이라고 합니다. 왼발 가운데, 오른발 뒤에 C턴. 그렇죠. 크게 더, 더 뒤로, 더 뒤로.
아! <laughs> 역시 개그맨!
오른손 조금만 더 위에 잡아요. 네, 좋아요. 어, 너무 잘하시는데? 자, 크게 더.
와, 다리 너무 아파. 와, 이거 힘들다. 와, 힘들어. 하체 운동 다 했다.
아니 선생님, 가끔 인스타 같은 거 보면은 에스유피 위에서 요가 같은 것도 하고 스트레칭 같은 거 하던데 그것도 가능해요?
패들보드 위에서 요가를 하게 되면 일반 요가보다 운동량이 더 효과가 많기 때문에, 자, 그럼 저희가 요가를 한번 해볼까요?
어, 가능해요?
와우.
제가 하는 동작을 한번 따라 해보실게요.
와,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우선은 가장 기본적인 자세예요.
오! 오! 어?
중심 잡고,
어! 어, 이거 봤어! 어, 이거 봤어!
어? 중심 잡고,
어! 어, 이거 봤어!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잠시만요.
<laughs> 안 되는 것 같아. 선생님, 된 거 맞아요?
한번 해보실게요.
처음 자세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소유가 요가 진짜 잘해요. 지현아, 네가 되는 동작 있으면 다 해봐봐. 우와, 저거 일단 기본으로 돼. 그냥 되네.
어, 위로 하늘 보고.
우와!
어.
와!
막 이런 것도 하던데?
와! 와! 오! 야, 물구나무 안 되냐?
도전해볼까요?
해봐, 해봐, 해봐봐. 야, 되면 대박이야. 백만 뷰야, 이거.
도전!
도전! 어, 멋있어.
우와!
할 수 있어요.
어! 어! 아, 화나네. 하고 말겠어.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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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와! 거의 됐어, 거의 됐어.
일어나지진 않아. 그치? 천천히 발을 하나씩 더 엉덩이를 더 들어요. 더 엉덩이를 더 들어요. 조금 더. 오케이. 하나씩 다리 올려봐요.
재밌다, 근데.
도전! 성공하자. 성공하고 싶다.
화이팅! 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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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와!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와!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와!
와! 대박이다! 와! 아, 나 뭐 할 거 없나?
아!
야, 너무 편해.
오빠, 나는 그 모습이 익숙해요.
자, 거기 앉아서 낚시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낚시 이렇게 하면서. 오케이! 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씨! 경규 형!
자, 그러면 대망의 섭 레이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뭐, 뭐 걸고 해야지.
질 수 없지?
자, 이기신 분한테는 프리 패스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 패스권?
프리, 프리 패스권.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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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자,
광고주분이 보고 계시겠지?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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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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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자, 두 분 준비되셨어요?
오빠, 오빠가 나보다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네가 더 앞에 있어.
자, 준비! 출발! 출발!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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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드디어 서핑이다. 저희가 호스트로 같이 클래스 하실 분들이. 아, 너무 좋아요. 저기 봐, 저기 재난 영화야. 파도가 지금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어떡하지? 보드 반파됐어.
어?
유세윤 씨는 좀 아쉬웠어요. 예.
호스트였는데 가르쳐준 게 없어가지고.
제 자신한테 좀 화가 났던 것 같아요.